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보팀 김주현 책임입니다. 네, 오늘은 트윈에서부터 파주까지 로켓배송 취재 현장에 왔습니다. 트윈에서부터 파주까지 고마운 마음을 전하러 왔는데요. 네, 그 현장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파주 사업장에 있는 비전파크라는 곳인데요. 매년 어린이날 때 이곳에 이제 임직원 가족분들과 함께 항상 텐트도 피고 많이 뭐 축제도 했었던 그런 장소예요. 그만큼 이제 감동과 또 저희 추억이 많이 묻어있는 곳입니다. 네, 오늘 사연을 신청해 주신 분은 트윈에 계시는 최채호 상무님이신데요. 네, 바로 그 선물을 받을 주인공이 여기 파주에 계시는 노광 팀장님입니다. 네, 어떻게 해서 이렇게 또 감사의 마음을 전하게 됐는지, 또 그리고 그 소감이 어떤지 한번 그 현장을 함께 만나보러 가시죠. 아, 팀장님 안녕하세요. 로켓배송 왔습니다. 여기 신청해주신 분의 감사한 마음을 담은 편지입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께서 편지를 보고 계십니다.
형님께서
지금 사보에 게시될 사진 촬영도 함께 진행되는데요. 오늘 LGD 로켓 배송의 주인공이신 노광 팀장님. 쑥스러워하시는 미소가 꼭 소년 같으세요.
와, 홍삼.
와, 면역력을 지켜줄 건강식품 홍삼입니다. 환한 미소로 수줍게 기뻐하시는데요. 아, 제가 기분이 좋아지네요.
성님 이렇게 신경을 써 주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이를 계기로 해서 더더욱 회사에 기여되고 조직에 기여될 수 있는 조직, 그 다음에 팀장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통 크게 홍삼을 다 팀원분들께 쏘고 계십니다. 와, 팀장님이 직접 홍삼을 다 나눠주고 계십니다. 네, 사보에 쓸 추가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어, 팀장님 많이 찍어보셨나봐요. 굉장히 자연스러우신데요. 사보에 쓰일 닷 몇 컷을 위해서 정말 반복해서 반복해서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은 단체 사진 촬영하고 있는데요. 단체 사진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촬영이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하나의 콘텐츠가 완성되기까지 정말 수많은 노력과 또 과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팀장님. 네, 오늘 로켓배송 취재 현장을 와봤는데요. 최채호 상무님, 트윈에서 온 그 선물이 또 노광 팀장님께 전달돼서 또 그 팀원들한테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모습을 보니까 아, 이렇게 긍정적인 에너지는 정말 나눌수록 더 커지는구나. 앞으로 이런 콘텐츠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늘 즐거운 하루였었고요. 다음에 또 좋은 콘텐츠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